안녕하세요. ILD 연구의 총무를 맡고 있는 분당 서울대병원의 호흡기내과 박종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ILD 연구회 학술위원장을 맡고 있는 해운대백병원 이재하입니다.
ILD 간질성 폐질환은 진단 치료가 모두 어려운 병인데요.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에서는 2018년에 처음으로 국내 ILD 임상진료 지침을 발간했고 2023년 말에 1차 개정판을 발간했습니다. 이 시간에는 개정된 ILD 지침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의료인 대상이기에 의학 용어가 사용될 수 있고 일반인에게는 어려우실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립니다. 2018년 지침에서는 특발성 간질성 폐질환과 결체조직 연관 간질성 폐질환만을 다루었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다양한 분야의 간질성 폐질환에 대한 국제학회들의 지침이 나오고 간질 폐 이상, 또 진행성 폐섬유화 등과 같은 새로운 간질성 폐질환의 개념과 분류가 제시되어서 이번 지침에서는 이러한 새로운 개념을 포함하고 과민성 폐렴과 유육종증에 대한 지침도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지침은 총 7개의 파트로 구성되고 총론, 특발성 폐섬유증, 결체조직질환 연관 간질성 폐질환, 특발성 비특이 간질성 폐렴과 기질화 폐렴, 기타 간질성 폐질환, 과민성 폐렴, 유육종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기타 부록 파트도 있어서 여기서는 이제 기관지 폐포 세척 검사나 6분 보행 검사, 그 밖에 ILD 치료 약제에 대한 설명도 있으니 실제 진료에 참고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총론 파트에서는 ILD 분류 및 진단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최근 새롭게 대두된 진행성 폐섬유증, 복합 폐섬유 폐기종, 간질 폐 이상에 대한 기술을 추가했습니다. ILD 진단에서 시행하는 폐기능 검사, 기관지 폐포 세척 검사, 폐조직 검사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수술적 폐조직 검사 이외에 경기관지 냉동 폐생검, cryobiopsy에 대해서 추가 기술이 되었습니다. 냉동 폐생검은 bronchoscopy에 cryo probe를 넣어서 경기관지 폐생검을 하는 검사입니다. 수술을 하지 않고 폐조직을 얻을 수 있고 진단율이 79%까지도 높게 보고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기흉이나 출혈 같은 합병증이 있을 수 있어서 경험이 있는 기관에서 시행할 수 있습니다. ILD 진단에 있어서 호흡기, 영상, 병리 전문의, 필요한 경우 류마티스 내과 전문의가 포함된 다학제적 토의가 중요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번 지침에서는 진행성 폐섬유증이라는 정의가 새로이 제시되었습니다. Progressive Fibrosing ILD 등으로 표현되던 정의가 PPF로 통일되어 사용되는 것인데요. 간질성 폐질환 중에서 특발성 폐섬유증이 계속 진행하고 폐기능이 감소하는 예후가 나쁜 대표적인 질병인데 IPF가 아닌 간질성 폐질환 중에서도 종류에 따라 빈도의 차이는 있지만 적절한 치료에도 IPF와 유사하게 진행하고 예후가 좋지 못한 질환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전신경화증, 섬유성 과민성 폐렴, 류마티스 관절염 연관 간질성 폐질환에서 상대적으로 흔하고 IPF를 제외한 전체 ILD에서 약 20에서 40%가 해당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정의는 아래의 기준 3가지 중에서 2가지 이상을 만족하는 경우를 포함합니다. 가장 많이 활용되는 폐기능 저하의 경우 1년간 FVC 값이 5% 이상 또는 DLCO 값이 10% 이상 절대 감소하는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치료에 있어서는 IPF와 유사한 기전을 공유하는 PPF의 특징을 고려해서 IPF에서 사용되는 항섬유화제에 대한 연구가 이루어졌습니다. 국제 지침에서는 INBUILD 무작위 임상 연구의 결과를 바탕으로 PPF 환자에서 닌테다닙의 사용을 근거 수준 낮음, 조건부로 권고하였습니다. 하지만 pirfenidone의 경우 연구 결과의 근거 부족으로 인해 추가 연구를 권고하였습니다.
이번 지침에서는 복합 폐섬유 폐기종에 대해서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복합 폐섬유 폐기종은 Combined Pulmonary Fibrosis and Emphysema, CPFE로 불리우는데 주로 폐 상엽의 폐기종, 하엽에는 다양한 형태의 간질성 폐질환을 동반한 임상증후군을 말합니다. 흡연자에서 잘 나타나고 호흡곤란으로 인해 운동 능력이 제한적이고 DLCO가 많이 감소되지만 상대적으로 FVC나 lung volume은 비교적 보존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폐기능 해석 시 유의를 해야 합니다. 폐동맥 고혈압, 폐암과 같은 합병증이 잘 동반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최근 많이 발견되고 있는 간질 폐 이상, Interstitial Lung Abnormality, ILA에 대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ILA는 이전에 ILD를 진단받거나 의심한 적이 없는 대상자에서 흉부 CT를 했을 때 우연히 확인되는 영상학적 이상을 말합니다. 간유리 음영이나 망상 이상 또는 폐 왜곡 현상 또는 견인성 기관지 확장증, 벌집 모양, 비기종성 낭종 등이 포함됩니다. 이러한 이상 소견이 폐 전체 영역의 5% 이상 차지하는 경우 ILA로 정의됩니다. 특히 섬유성 ILA는 간질성 폐질환으로 진행할 수 있어서 지속적인 추적 관찰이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IPF 파트에서는 그동안 항섬유화제 사용에 대한 데이터들이 축적되면서 pirfenidone 또는 닌테다닙과 같은 항섬유화제를 사용하도록 강하게 권고하고 있습니다. 항섬유화제를 사용하면 FVC 감소 속도가 지연되고 사망률도 감소합니다. IPF 환자의 약 4분의 1에서는 급성 악화를 경험할 수 있는데 이런 경우 최근 한 달 내 호흡곤란이 급격하게 악화되고 흉부 영상에서 새롭게 간유리 음영이나 폐경화가 양측폐에 발생하게 됩니다. 이런 경우 굉장히 예후가 좋지 않고 산소 치료나 고용량 스테로이드 치료를 시행을 하는데 아직 효과가 입증된 치료는 없습니다. 항섬유화제가 IPF 환자의 급성 악화를 예방하는데 효과가 있을 수 있어서 이번 지침에서도 급성 악화 예방을 위해서도 항섬유제를 투여할 수 있다고 조건부로 권고하고 있습니다.
항섬유제 치료 이외에도 동반된 증상이나 질환 또는 산소요법, 호흡질환 치료가 중요합니다.
결체 조직 질환 연관 간질성 폐질환은 간질성 폐질환의 원인이 자가항체가 전신을 순환하는 결체 조직 질환인 경우입니다. 자가면역 반응에 의해서 관절 및 피부 등 여러 장기에 이상 반응이 생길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과도한 면역 반응이 폐 손상을 유발하여 폐가 섬유화되는 질환입니다. 전체 간질성 폐질환 중에서 약 5분의 1에서 4분의 1을 차지할 만큼 비교적 흔하고 원인이 밝혀진 간질성 폐질환에서 대표적인 질환 중 하나가 되겠습니다. 비교적 젊은 나이에 발생을 하거나 흡연력이 없는 여성인 경우에 우선 의심해 볼 수가 있습니다. 간질성 폐질환이 결체 조직 질환의 첫 증상일 수 있고 screening과 진단이 어렵기 때문에 류마티스 내과 의사 역할이 정확한 진단과 추적 관찰에 중요합니다. 따라서 최근에는 다학제 진료에 류마티스 내과 의사의 참여가 강조되고 있습니다. 모든 결체 조직 질환에서 간질성 폐질환이 동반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류마티스 관절염, 전신경화증, 쇼그렌 증후군, MCTD 및 염증 근육병증이 ILD가 흔히 동반되는 대표적인 질환입니다. 이번 개정된 지침에서는 ILD 연구회에서 독자적으로 시행한 메타 분석 결과와 국제 지침을 토대로 다음과 같은 치료에 대한 권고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치료에 대한 권고사항으로 류마티스 관절염 연관 간질성 폐질환 환자에서는 항섬유화제의 사용을 근거 수준 낮음, 조건부로 권고하였습니다. 이는 IPF와 비슷하게 UIP 소견이 많고 남성 및 흡연력이 있는 환자에서 진행의 위험도가 높으며 항섬유화제 효과를 입증한 기존의 연구 결과에 기인한 것입니다. 전신경화증 연관 간질성 폐질환은 가장 많은 연구 결과와 근거가 있어서 다른 결체조직 질환 연관 간질성 폐질환의 치료에도 참고 자료로 활용되고 있는데요. 기본 치료 약제로 mycophenolate mofetil, MMF의 사용을 근거 수준 낮음, 권고 등급 강하게로 권고하였습니다. 이는 이전의 Scleroderma Lung Study 및 SENSCIS trial 등의 결과를 기반으로 한 것으로 최근에 발표된 미국 흉부학회 및 류마티스 학회의 지침과도 일치합니다. 그리고 전신경화증 환자에서 초기 치료로는 토실리주맙의 사용을 근거 수준 중등도, 조건부 등급으로 권고하였습니다. 또한 중증도 및 중증의 전신경화증 환자에서는 리툭시맙의 사용을 근거 수준 낮음, 조건부로 권고하였습니다. 국내에서는 급여 적용이 되지 않기 때문에 중등도 및 중증의 환자에서 허가외 사용 그리고 비급여 사용으로 리툭시맙의 사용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특발성 비특이 간질성 폐렴과 기질화 폐렴 파트입니다. 비교적 드문 질환인 특발성 비특이 간질성 폐렴과 기질화 폐렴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특발성 비특이 간질성 폐렴은 NSIP라고도 하고 조직학적으로 NSIP 패턴을 확인하고 NSIP를 일으킬 만한 다른 2차적인 원인 또는 기저질환을 배제할 때 진단할 수 있습니다. 치료는 스테로이드를 단독으로 사용하거나 면역 억제제 병용요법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치료 효과에 대한 근거 수준은 높지 않아서 이번 지침에서는 전문가 합의에 의해서 1차 치료로 스테로이드를 사용하고 스테로이드 치료로 효과가 적거나 스테로이드 의존적일 경우에 면역 억제제 병합요법을 사용할 수 있다고 조건부 권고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치료에도 폐섬유화가 진행하는 경우에는 항섬유화제를 사용할 수 있다고 권고하고 있습니다. 특발성 기질화 폐렴은 COP라고도 하는데요. 역시 NSIP처럼 드문 병으로 급성 또는 아급성의 경과를 보이는 특발성 간질성 폐렴 중에 하나입니다. 역시 2차적인 다른 원인이나 질환을 배제한 이후에 진단할 수 있고 특히 발열이 동반되고 폐경화 형태를 보이기도 하기 때문에 폐렴과 감별을 해야 합니다. 조직 병리학적인 진단이 없이도 치료할 수 있지만 진단이 명확하지 않고 일반적인 치료에 반응이 없는 경우에는 조직 검사가 필요합니다. 스테로이드 치료에 반응이 좋고 임상적 호전이 빨라서 좋은 예후를 보이는 편이지만 재발이 흔합니다. NSIP와 같이 전문가 합의에 의해서 스테로이드 사용을 조건부적으로 권고하고 스테로이드 단독 치료에도 진행하거나 재발하는 경우에 면역 억제제를 사용해 볼 수 있지만 잘 진행된 스터디가 없기 때문에 이에 대한 근거는 미약합니다.
이전의 지침과 비교해서 희귀 및 기타 간질성 폐질환으로 분류되는 질병들에서 축적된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새롭게 많은 내용이 보충된 것이 이번 지침의 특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는 희귀 질환들 중에서 일부는 실제 임상에서 접할 수 있을 만큼 비교적 드물지 않고 질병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기 때문으로 생각됩니다. 특발성 흉막 실질 탄력 섬유증 PPFE에서는 이전 지침 이후에 발표된 많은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내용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이전에는 특발성이 가장 흔한 것으로 되어 있었지만 이식 또는 감염 등의 2차적인 원인에 의한 경우가 많아서 연관 질병과 원인에 대한 내용이 추가되었고, 조직검사를 시행하기 어려운 여건을 감안하여 특징적인 영상 기준을 만족하고 추적 영상 검사에서 progression의 증거가 있을 경우 조직검사 없이도 진단할 수 있다는 내용이 강조되었습니다.
과민성 폐렴은 흡입 항원의 노출에 의해 발생된 면역 반응으로 세기관지와 폐포에 염증과 섬유화가 발생하는 질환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보고되는 빈도가 낮지만 전 세계적으로는 흔한 간질성 폐질환의 종류 중 하나이고 원인 항원을 찾기가 어렵고 그럴 경우 섬유성 과민성 폐렴으로 진행하여 예후가 나쁠 수 있기 때문에 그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전에는 증상의 기간에 따라 분류가 되었지만 최근에는 영상 및 병리 검사에서 섬유화의 정도에 따라서 non-fibrotic과 fibrotic HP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감별 진단을 위해서 호기 및 흡기말 영상이 포함된 ILD 프로토콜에 따른 HRCT가 권장되고 이 검사에서 mosaic 패턴, air trapping 및 3 density 패턴이 보일 경우에 fibrotic HP를 진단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CT 검사 이후에 기관지 폐포 세척액 검사를 고려할 수 있고 절대적인 수치는 아니지만 30% 이상의 림프구 증가가 있을 경우 조금 더 HP를 시사하는 소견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 비섬유성 과민성 폐렴 환자에서 림프구 증가가 더 특징적이기 때문에 HP 진단을 위해서 BAL 검사의 시행을 근거 수준 낮음, 권고 등급 강하게로 권고하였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검사로 진단이 되지 않아 조직검사가 필요할 경우에는 비섬유성이 의심될 경우 경기관지 폐생검 TBLB, 섬유성이 의심될 경우 경기관지 폐냉동생검 TBLC를 우선적으로 시행할 수 있음을 각각 근거 수준 낮음 및 조건부로 권고하였습니다. 치료에 대해서는 원인 항원의 회피가 최우선이고 섬유화에 따라서 스테로이드 및 항섬유화제를 고려할 수 있겠습니다. 국내에서는 원인 항원과 임상 양상에 대한 자료가 많지 않고 underdiagnosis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HP 진단에 대한 관심과 추가적인 다기관 연구의 필요성을 제안하였습니다. 사르코이드증이라고도 불리는 유육종증은 원인 불명의 육아종성 염증 질환으로 다양한 염증 세포 덩어리인 육아종이 형성되어 전신을 침범하는 질환인데 그 중에서도 간질성 폐질환처럼 호흡기 침범이 가장 흔한 질병입니다. 국내에서 희귀 난치성 질환으로 분류되어 있지만 국내 심사평가원 통계에 따르면 최근 10년간 매년 약 200여 명씩 새로운 폐를 침범하는 유육종증의 유병 환자가 보고되고 있고 2022년 기준 3,800명 이상의 환자가 등록되어 있을 만큼 실제 임상에서도 드물지 않게 경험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유육종증은 약 80% 이상 대부분 흉부 기관을 침범하기 때문에 흉부 CT 검사가 중요하고 진단의 gold standard는 조직 검사입니다.
침범이 의심되는 위치에 따라서 기관지 내시경 이후 림프절 및 폐실질에 대한 조직검사를 고려할 수 있고 지침에서는 이를 알고리즘으로 제시하였습니다. 이번 지침에서는 치료에 대한 PICO를 시행하였고 임상적으로 중요한 병증이 있는 처음 진단된 폐유육종증 환자에서 질병의 완화 혹은 진행을 막기 위해 경구 스테로이드 치료를 근거 수준 중등도, 권고 등급 강하게로 권고하였습니다.
네, 이재하 교수님 그럼 감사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질문 Q&A 시간을 가지면서 진료 지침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아까 앞에서 PPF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제 결국 PPF를 정의했다는 것은 이걸 적극적으로 이제 잘 치료를 해야 된다는 의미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러면 국내에서도 그런 닌테다닙 같은 항섬유화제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합니다.
사실은 국제 지침에서는 이전에 어떤 연구 결과에 따라서 닌테다닙은 성공을 했지만 pirfenidone을 대상으로 시행한 연구들은 대부분 여러 가지 사정으로 인해서 primary outcome을 만족하지 못했기 때문에 닌테다닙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국내에서도 결과적으로는 사용하기에 가장 큰 걸림돌은 여전히 급여 적용이 되지 않는 비용 문제가 큰 걸림돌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내년부터는 약가의 인하와 관련된 이슈가 있고요. 그다음에 급여 적용에 대해서 학회 등 여러 분야에서 계속 노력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국내 환자들에게도 머지않아서 닌테다닙을 사용할 수 있는 때가 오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교수님, 그러면 IPF를 진단하기 위해서 invasive한 검사를 할 수 있는데 그 중에서도 폐 조직 검사에 대한 이슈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환자에게 도움이 되고 덜 위험한 cryobiopsy를 대부분의 국가에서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국내에서 활용하는 데 있어서 주의할 것이 있을까요?
네, 사실 이제 환자분들 대부분 수술적 조직 검사를 하자고 하면 많이 싫어하시고 또 실제로도 통증도 많고 힘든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cryobiopsy가 외국에서도 많이 시행되고 있는데요. 실제 이제 시술자의 경험이나 그 병리 조직을 판독하는 병리과 선생님의 경험도 중요하고, 그래서 경험이 있는 기관에서 좀 시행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cryobiopsy가 시행하고 나서 약간 출혈이나 기흉 그런 이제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께 이 부분을 설명드려야 되고 이런 합병증을 조심하면서 시행해야 합니다.
교수님, IPF는 고령에서 많이 생기는 질병이기 때문에 하나의 병만 있는 게 아니고 동반 질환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고령화 사회에서 특히 이번 지침에서 강조되고 있는 검사해야 될 동반 질환들이 있을까요?
아, 네. 그 IPF 환자분 대부분 고령이시기 때문에 전체 IPF 환자의 한 90% 정도에서 최소 한 개 이상의 다른 동반 질환을 가지고 있다고 돼 있습니다. 특히 이제 폐암이나 폐고혈압, 폐기종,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데요. IPF 환자는 이제 일반인에 비해서 폐암 발생률이 8배 이상 높고 또 이제 폐암이 발생하지 않은 IPF 환자에 비해서 폐암이 발생한 경우에는 사망률이 5배 이상 높습니다. 그래서 꼭 이제 IPF 치료를 하시면서 폐암이 발생하지 않는지 잘 추적 관찰해야 되고요. 또 이제 그 폐고혈압이 많이 동반이 될 수가 있는데 환자의 그 폐기능 상태에 비해서 저산소증이 심하거나 폐 확산능이 굉장히 많이 감소돼 있거나 right heart failure 증상이 좀 있는 경우에는 꼭 폐동맥 고혈압을 의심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IPF 환자에서 수면 무호흡증도 많이 동반될 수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 국내외 연구에서 보면은 약간 IPF 환자에서 수면 무호흡의 유병률이 한 50% 이상 되는 걸로 되어 있고요. 특히 이제 수면 무호흡으로 밤에 주무실 때 야간에 저산소증이 자꾸 생기게 되면 이제 폐고혈압이나 다른 심혈관계 합병증 위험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조기 발견하고 이제 관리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이재하 교수님, 그럼 CTD ILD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대표적인 그 전신 경화증 관련된 ILD에서 그 MMF가 사용이 우선적으로 권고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실제 국내 현실에서는 그렇게 MMF를 바로 좀 쓰기가 어려운 여건인 것 같습니다. 어떤 급여 문제라든지 아니면 다른 전신경화증 말고도 다른 그런 CTD ILD에서도 사용이 가능한지요?
항상 그 지침과 현실에서의 괴리가 있는데요. 이제 이전에는 전신 경화증에서 한 종 이상의 타 면역 억제제, azathioprine 등을 사용함에도 불구하고 반응이 나쁠 경우에, 그리고 폐기능 FVC가 45에서 80% 사이인 경우에만 급여 적용이 되었고요. 허가 투여 용량은 하루에 250에서 3000mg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전신경화증이 아닌 다른 결체 조직 질환에서도 간질성 폐질환이 진행을 하는 경우에서는 같은 급여 요건이 적용되면서 보다 많은 환자에서 MMF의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 교수님, 아까 PPF에서 이제 기흉의 위험이 높기 때문에 사실 조직 검사가 어려울 수 있다고 하셨는데 그 조직 검사 없이도 진단을 하게 되는 경우는 실제로도 환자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치료는 그럼 과연 어떻게 해야 되죠?
특히 현실적으로 조직검사는 굉장히 조심스러울 수밖에 없는데요. 저희가 PPF 환자에서 조직검사를 더 망설이게 된 이유 중에 하나는 어떤 환자의 어떤 안전성의 문제가 첫 번째이지만 그 진단을 하고 난 이후에도 특별한 치료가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체중 감소가 주요 중요한 임상적 특징이기 때문에, 그리고 예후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체중의 유지, 호흡 재활이 가장 중요한 치료가 되겠습니다. 이외에 기흉 및 감염이 흔하기 때문에 합병증에 대한 대처하고 저산소증이 있을 경우 산소요법 등의 보존적인 치료가 우선이고, 일부 lower lobe에 UIP 패턴이 있을 경우에 IPF와 마찬가지로 항섬유화제를 시도하는 경우가 있지만 아직 근거는 부족합니다.
교수님, 그럼 유육종증 환자에서 모든 환자에서 치료가 필요한지 아니면 따로 치료 기준이 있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유육종증의 경우에는 예후가 다양하지만 약 3분의 2에서는 자연 관해가 되고 10에서 30% 환자가 만성형 또는 진행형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비교적 다른 간질성 폐질환에 비해서 예후가 좋은 편입니다. 하지만 유육종증으로 사망하는 전체의 3에서 5%의 환자는 심장 또는 신경 등의 주요 장기를 침범하거나 폐섬유화로 인해서 폐기능의 저하가 심각한 경우에 발생을 합니다. 따라서 주요 장기의 침범과 더불어 폐섬유화로 인해서 폐기능이 저하되고 이로 인해서 삶의 질 손실이 있을 때는 적극적인 치료를 고려해야 되겠고요. 이럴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스테로이드 사용을 고려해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2023년 개정된 ILD 진료 지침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드렸습니다. ILD 환자의 진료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진료 지침을 참고 부탁드리고, 그 지침은 대한결핵 및 호흡기학회 홈페이지 자료실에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함께 같이 설명해 주시고 QA 참여해 주신 이재하 교수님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